자, 주류 언론들은 제대로 보도하지 않았는데요. 지난 10월 16일 국회에서 국감장에서 이재명의 한때 변호사 사무실의 비서였고 또 김혜경이 수행비서로서 이재명 일가를 보좌해온 배소연이라는 사람의 80억에 이르는 부동산 보유에 대해서 국민의힘 박수영 의원이 자금 출처를 조사해라고 이렇게 촉구했어요. 배소연은 최근에 이재명의 배우자 김혜경의 수행비서를 쭉 해왔는데 이 사람의 경력으로 보면 크게 돈 벌 일이 없는데 부동산이 80억이 넘는다. 그럼 이 의혹의 중심은 이재명, 김혜경 부부의 재산을 배소연이가 위탁 관리하고 있는 것 아니냐. 배소연의 차명을 통해서 재산 관리하고 있는 것 아니냐고 의문을 제기할 수 있겠죠. 그래서 국세청에 대한 국감에서 평생 배소연이가 월급을 받은 것이 4억이 안 되는데 어째서 그런 사람이 근래에 80억 규모의 부동산을 소유하고 있느냐. 국세청이 자금 출처를 조사해라는 거예요. 그래서 자신의 지금까지 번 소득보다 훨씬 큰 20배 규모의 부동산을 가지고 있는 이 이재명, 김혜경의 비서 배소연을 국세청이 왜 내버려 두고 있느냐. 그래서 상증세법 45조 1항에 따르면 재산을 자력으로 취득했다고 인정하기 어려운 경우 증여받은 것으로 추정하고 도대체 뭔 돈으로 샀느냐는 자금 출처를 조사해야 된다, 이렇게 지금 되어 있어요. 박수영 의원은 배소연에 대한 이 소득을 경기도청과 행안부, 성남시청 등의 조사를 해보니까 2010년 9월에 지방계약직 마급으로, 그러니까 이재명이가 성남시장을 할 때 2년을 근무해서 총 4,300만 원을 받았고 2012년 9월에 지방계약직 라급으로 올라가서 1년 2개월을 근무해서 3,100만 원을 받았고 그 다음에 일반 임기제 8급 및 7급 등을 해서 마지막에는 최종적으로는 일반 임기 5급으로 5급 공무원이었죠. 3년을 더 거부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경기도청에서 받은 그 돈까지 성남시청에서 받은 거하고 다 합치면 3억 6,700만 원이라는 거예요. 자, 물론 옛날에 배소연이가 이재명이 사무실에서 일하면서 비서 월급을 좀 받은 것도 있겠지만 그건 뭐 해봤자 얼마 안 될 겁니다.
근데 배소연이가 가지고 있는 부동산 보유 현황을 보면 수원 광교의 상가주택이 35억짜리, 잠실의 아파트가 28억 5천짜리, 정릉의 아파트가 8억 2,500, 분당의 아파트가 7억 4,500, 총 79억 2천만 원에 해당된다. 한마디로 가지고 있는 게 대부분 사람이 거주하는 아파트나 상가주택이요. 그래서 아파트가 총 잠실, 정릉, 분당 등 3채고 상가주택이 1채. 그래서 이 부동산 4건에 대해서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이 매입가는 이제 실제 현 시세보다는 작아서 25억 가량으로 추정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파트를 사가지고 부동산 투기를 했다는 거죠. 잠실 아파트는 대출 하나도 없이 전액 현금으로 납부했다라는 그런 보도도 있었어요. 자, 총 벌은 이 지난 한 14년간 수입이 4억도 안 되는 사람이 어떻게 25억 이상의 지금 부동산들을 살 수 있었냐. 근데 이게 지금 80억까지 불어났는데 이런 것이 가능하냐라고 이렇게 지적하면서, 자, 국세청이 이 정도가 되면 좀 조사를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 김혜경의 수행비서였던 배소연이가 지금 이렇게 했으니까 몰랐다고 하지 말고 이제 내가 말을 했으니까 수사를 하라라고 요구했어요. 자, 그동안에 배소연의 재산에 대해서 항간에 굉장히 많이 알려져 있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에 누구도 조사를 하지 않았죠. 자, 김혜경이가 경기도 도지사를 할 때 불법으로 자신의 보좌하는 사람을 5급 배소연이와 7급 조명현을 두고 있었죠. 이 조명현이가 지금 김혜경의 각종 초밥이니 이런 거 다 폭로했죠. 그래서 지금 법화를 가지고 지금 문제가 된 거 아닙니까? 그래서 배소연의 이런 부동산 보유는 명의 신탁일 거다. 그 명의 신탁의 주체는 당연히 이재명 부부로 의심된다는 거죠. 자, 이 부동산의 공시지가는 50억 수준이지만 실제 가격은 80억도 넘을 거라고 나오고 있어요. 근데 배소연이가 송파 아파트와 이 성북 정릉 아파트를 각기 24억과 10억에 매매하기로 했다라는 말도 있고, 아직 뭐 이혼했니 이혼 안 했니 말이 있지만은 배씨 남편이 소유한 분당 단독주택도 8억대에 팔렸다는 거예요. 근데 배씨가 이런 부동산을 취득한 시점도 지금 의문인데, 이 부동산을 취득한 시점이 이재명이가 성남시장에 취임한 직후 배소연이가 송파 아파트를 9억 5천에 사고 2013년에 수원지법 근처의 땅을 6억 1,600만 원에 취득해서 상가 건물을 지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배소연의 배경과 이런 부동산 재산 사이의 부조화, 말이 안 되는 부분에 이렇게 된 부분에서 이걸 조사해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배소연이가 성남시청 내에서 도대체 부동산 이 차명으로 명의 신탁받는 역할을 했느냐. 또 경기주택공사가 인근 부동산 임대 사업을 하는데 의혹도 있어서 이런 것들이 서로 연결되어 있다는 거예요. 기껏해야 이재명 부부의 수발 드는 것 말고는 자기 능력이 거의 없는 여성이 이렇게 부동산을 많이 가지고 있다면 이것 또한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배소연은 80억 부동산 자금 출처를 국세청 보고 조사하라. 일정 배소연이에게 소명 신청이 들어간 거죠. 이 부분에 대해서 지금 4일이 지났는데 오늘까지도 구체적인 해명을 배씨 측에서 내지 않고 있다. 그래서 이재명 부부의 차명 부동산이 아니냐라는 주장이 지금 유력하게 제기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재명이가 정치적으로 날개를 달던 성남시장 경기도지사 가던 부분과 배소연의 재산 형성 시기가 일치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재명이가 선거에 두 번이나 떨어지고 변호사 사무실 운영하면서 빌빌 살 때 배소연이가 이렇게 했다면 그건 별개 문제인데, 배소연이가 지금 산 부동산들이 다 이재명이 성남시장 된 이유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재명이가 정치적으로 성남시장에서 또 경기도지사 이렇게 도약을 할 때마다 배소연이가 건물을 하나씩 샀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 배씨하고 동거 의혹이 있는 전 정보사 출신의 이 남성이 법인카드 때도 불려와서 참고인 조사를 받았던 사람인데, 이재명이 대선 때 선두 차량을 운영했는데 극단적인 선택을 하면서 조사가 중단되었지요. 그래서 이 박수영 의원이 이런 폭로를 한 거는 개인적으로 한 게 아니라 지금 공격을 집중하고 있는 민주당 11월 달에 두꺼운 패딩을 준비하라고 지금 지령이 떨어졌고 공공연하게 탄핵이라는 이야기를 언급하고 있어요. 아마 11월 달에 이재명의 선거법 위반과 위정교사에서 실형이 떨어질 가능성이 높다고 인지하고 총공격에 들어갔어요. 지금 여권도 총공격에 들어갔다. 이제 그 다음에는 김현지 이야기가 나올 가능성이 있어요. 옛날에 이재명이 도망다닐 때 숨겨줬고 지금도 이재명의 핵심 브레인을 하고 있다는 김현지. 자, 그런데 이제 이 배소연이는 1976년생입니다. 이재명 변호사 사무실에 있다가 시장 되니까 따라 들어왔죠.
그래서 실무 경력이 필요한 해외 홍보, 외빈 의전 담당을 했는데 이 사람이 영어를 잘한다라는 것도 어디에도 없어요. 근데 경기도지사 됐을 때는 간부 공무원에 해당되는 5급 사무관으로 임명을 했어요. 업무가 불투명했고 이 컴퓨터가 있는 책상도 없었다고 합니다. 5급이 이런 사람이 있습니까? 자, 국회 소통을 맡았다지만은 국회 출입증도 없다는 거예요. 배 씨가 근무했다는 경기도에는 총무과 소속인데 배소현의 얼굴을 본 사람도 없고 그가 사용했던 책상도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배 씨는 행적도 굉장히 모호하고 얼굴조차도 제대로 알려지지 않았고, 그래서 뒤에서 이재명의 그림자로 자기를 잘 드러내지 않고 일을 했다는 거예요. 지금 이재명의 경기도에 비서관을 했던 김현지도 똑같아요. 2000년 시민단체 활동하면서 이재명 성남시장에 당선돼서 결합되었다. 뭐 한때는 이재명이가 검찰 사칭 등으로 도망다닐 때 김현지 집에 있었다라는 이런 소문도 있습니다. 또 하나요. 지난번에 그 고성 거진항에서 발견된 투망 던지러 갔다가 갯바위에서 추락해서 혼자 숨진 채 발견됐다는 사람, 이 사람에 대한 이 경찰이나 이런 검찰의 조사 내용도 아직 전혀 안 나오고 있습니다. 그 사람이 혼자서 거기 가서 투망질을 하다가 추락해서 죽을 만큼 그런 짓을 왜 했을까요? 그래서 그런 조사도 좀 밝혀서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